환영합니다. 알까보까티비입니다. 자, 이번에 보실 단어 fable입니다. 자, fable 지금까지 여러 번 나왔죠? 그리고 아마 아실 거예요, 의미는. 자, 어원적인 개념 보시죠. 에프에이는 speak의 개념이고요. BL, BOL 이런 것들 throw의 개념 이미 타이틀어로 제시가 돼서 어원에 대해서 이미 강의가 됐던 것들이에요. 자, 그러면 fable의 어원적인 개념은 어떤 의미가 될까요? 말을 통해서 말로 던져져 온, 이 말은 바꾸면 전해져 온 것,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말을 통해서 전해져 온 것, 이런 의미로서 fable의 어원적인 개념이 그런 의미가 되니까 우화 내지는 전설이나 신화란 뜻이에요. 소위 구전돼서 내려온 것, 이런 뜻의 말이에요, fable이. 그렇죠? 구전이라는 건 입구자를 써서 입으로 전해져 온 것, 이런 말이거든요. 자, 그래서 자, 우화라고 하는 뭐 이거 여러분들 뭐 뭔지는 아실 거예요. 우화하면은, 그렇죠? 교훈을 주고자 만든 그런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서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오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그런 거잖아요. 우화나 전설이나 신화라는 것이. 자, 그러면 에프에이에 대해서 조금 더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이 에프에이는 얼마 전 타이틀 어, 중에서 emphasize라는 단어가 기억나실 거예요. 같이 저와 같이 강의를 들어오신 분들은 강조하다란 말에서 피에이치에이란 어근이 들어가 있었죠. 자, 피에이치에이라고 하는 어근 이야기하면서 피에이치가 F라고 하는 스펠링으로 바뀌어 쓰이기도 한다라고 해서 이미 emphasize에서 언급을 하고 넘어왔죠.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에프에이로 되기도 하고 에프이로 연결되기도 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피에이치에이가 피에이치이로 스펠링 변형이 가기도 한다. 그래서 profit 같은 단어들 제가 예시어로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기억이 안 나시면 요 강의, 요 fable 강의 끝나시고 한번 다시 앞쪽으로 돌아가 보시고요. 자, 그럼 에프에이란 어근이 들어가는 그런 어휘들 몇 가지 한번 살펴봅니다. 자, fame 먼저 보시죠. fame. 자, M이라는 건 name이란 말이 들어갔다라고 보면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사람들 사이에서 말이 되어지는, 언급되어지는 그런 이름, 이런 뜻의 말이거든요. 어, 사람들 사이에서 많이 회자된다는 얘기가 뭐예요? 그것이 명성이잖아요. 그렇죠? 명성이나 평판을 fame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자, 그러면 defame, 이미 fame이 명성이라는 의미가 됐다면은 그 명성을 de down의 개념이니까 뭐예요? 깎아내린다는 개념이죠. 평판을 깎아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모욕하다 내지는 남을 비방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렇죠? 모욕하다 내지는 비방하다. 자, 다음에 affable. 자, 접두사 에이에프는 방향전치사 to의 개념이죠. 그러니까 누구에게 말을 able, can의 개념이죠. 말을 걸 수 있는 성격이 성향상 다른 사람에게 말을 쉽게 걸 수 있는 사람이란 얘기죠. 이런 사람들은 뭐예요? 이런 의미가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붙임성이 있거나 상냥한 사람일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에게 말을 붙일 수 있는, 쉽게 그런 붙일 수 있는 사람이란 뜻의 말이에요. 그래서 affable 하면 상냥한, 붙임성 있는 이런 뜻이 되고요. 자, confab, con with 서로 말을 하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대화하다란 말에 스펠링은 몇 개 안 되는 것 같지만 난이도는 높은 단어라고 봐야 되겠죠. 많이 볼 수는 없죠. confab 하면 대화하다. 그렇죠. converse와 같은 의미가 됩니다. 자, infant는 뜻이 뭐예요? 유아란 뜻이죠. 유아. 유아는 우리나라 말로 어린 아이 이런 뜻의 말이에요. 어릴 유자를 쓰거든요. 자, 그러면 infant가 영어 단어에서는 유아라고 하는 것의 규정이 어떻게 돼 있어요? 이 어원적인 개념만 가지고 본다면 아직 말을 하지 못하는 아이 정도의 규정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그죠? 어디까지를 유아로 볼 것이냐? 말을 하지 못하는 그런 아이 정도를 유아라고 보는 거예요. 그렇죠? 쉽게 baby예요, baby. 그렇죠? 그냥 우리나라 말에는 그런 그런 것은, 것은 아니고 그냥 어린 아이 정도의 뜻이고 영어로는 말을 하지 못하는 요런 아이를 infant를 유아라고 한다는 얘기죠. 자, 그럼 infantry 보죠. 자, infantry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이 말을 하지 못하는 요런 아이들은 막 뭐도 해요. 걸음마도 막 배우고 막 그러죠. 그러니까 걸음마를 배우는 그런 곳 이런 뜻의 말이에요. 걸음마를 배우는 그런 사람들. 성인인데 걸음마를 배우는 사람이란 의미가 되면 뭐가 될까요? 자, 이것은 뭐냐면 군대에서 보병을 infantry라고 해요. 재밌는 표현이죠. 무슨 얘기예요? 자, 여러분들 군대 가면은 제식 훈련하고 앞으로 가, 뒤로 돌아가, 좌양, 좌양, 좌, 우양, 우 뭐 이런 것들을 배우잖아요. 그런데 전혀 이런 것들을 배우지 않은 상태, 이건 걸음이거든요. 그렇잖아요. 걷는 거예요. 그런데 배우지 않고서는 걸을 수가 없잖아요. 이런 제식 훈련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 걸음마. 그렇죠? 다시 얘기하면 제식 훈련을 배우는 곳이다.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처음에 군대 입대하면은 어린아이랑 똑같잖아요. 우왕좌왕 하잖아요. 어린아이 처음에 걸음, 걸음마 배울 때랑 똑같아요. 잘 걷지도 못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그렇죠? 그런 처음부터 어린아이처럼 유아처럼 걸음마를 배우는 그런 명사, 뭐 이런 의미로서 이건 집합적인 개념으로서의 보병의 개념이에요. 전체를 통칭하는 말이 됩니다. 자, 이해되시죠? Infantry 재밌는 표현이죠. 자, 그 다음에 infamous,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분명히 in은 not의 개념이긴 하지만 famous의 반대말이 아니에요. 유명하지 않은 이런 뜻이 아니라고요. 이거는 fame이라고 하는 명성이라고 하는 이 의미를 반대로 해석을 해 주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명성이나 평판이 아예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뭐예요? 이런 의미예요. 불명예스런, 명예스럽지 못한 이런 뜻이고, 내지는 파렴치한 이런 의미의 형용사가 됩니다. 이거 의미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infamous. famous의 반대말이 아니라 불명예스럽다. 명성이 없다는 얘기예요. 명성이 아닌 거예요, 이것은. 명성이 아닌 게 불명예잖아요. 그렇죠? 내지는 아주 파렴치하다는 의미의 형용사 infamous, 중요한 단어예요. 의미 잘 정리해 두세요. 자, 그러면 fable의 동의어 몇 가지 한번 살펴봅시다. 자, fable의 동의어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우화, 전설, 신화. 자, 먼저 우화란 말의 동의어로서 여러분들이 봤던 것이 있었죠. 그렇죠? parable. 그렇죠? 빗대서 던져져 온 말이란 뜻의 말. 이미 앞에서 소개가 됐었습니다. parable. 그렇죠? 자, 그리고 그렇죠. 우화란 단어로서 빠져서는 안 되겠죠. allegory라고 하는 알레고리, 알레고리 하면은 아마 금방 아마 이해되실 거예요. 그렇죠? allegory라고 하는. 자, 그리고 또 하나 우화로서 소개해 줄 말이 바로 myth라고 하는 단어예요. 자, myth 하면은 우화란 말로 쓸 수도 있고요. 또 신화도 myth라고 쓸 수가 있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원래 myth라는 것이 이제 우화란 개념으로 이제 쓰이기도 하고 신화 두 가지가 쓰여지지만 신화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들 mythology라고 하는 myth를 myth라는 말을 이용해서 만들어 놓은 단어가 바로 mythology거든요. 이, 이게 바로 신화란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때에 따라서는 myth가 mythology와 동의어로도 사용이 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신화란 개념으로 가는데 우화 쪽에다 같이 사용되기 때문에 놨었고요. 이 mythology는 신화란 뜻이에요. 그리고 전설하면 빠질 수 없는 거죠. 그렇죠. legend라고 하는 단어 절대로 빠져서는 안 되는 단어죠. 필수어잖아요. 그래서 이 fable이라고 하는 것이 이처럼 우화나 전설이나 신화 이런 의미로 사용됩니다. 자, 이 정도의 단어면 정리가 되니까 잘 정리해 두세요. Parable, allegory, myth, mythology, legend. 그렇죠? 참 많이 쓰는 말이죠. legend는 요즘에 특히 스포츠 같은 데서는 꽤나 많이 사용됩니다. 자, 그럼 fable의 파생어에 대해서 살펴보죠. 자, fable의 파생어나 중요어구 살펴보실까요? 자, 여기서는 한 개, 형용사 형태 한 개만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fable의 형용사 형태 잘 보세요. Fabulous. 굉장히 빈도수 높은 단어예요, 이거. Fabulous. 그렇죠? 자, fabulous의 뜻은 당연히 뭐 전설적인, 그렇죠? Fabulous. 오유에스는 뭐라고 그랬어요? 형용사형 접미사. 많다는 개념, 가득 차 있다는 개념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단히 많이 말을 한다. 사람들 속에 굉장히 많이 회자가 된다. 이런 어원적인 개념을 지녀요. fabulous의 개념은. 그래서 전설적인, 뭐 엄청난 내지는 믿어지지 않는. 그렇죠? 저 예를 들어서 아, 그 사람 참 전설적인 투수다. 이 말의 의미가 뭐예요? 엄청난 투수란 얘기가 될, 될 테고 진짜 믿을 수 없는, 믿어지지 않을 정도의 그런 정도의 투수다. 이런 말과 같아지잖아요. 이해가 되시죠? 바로 이런 느낌의 우리나라 말의 적절한 어휘가 바로 fabulous라고 하는 그런 형용사입니다. 자, 많이 쓰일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우리나라 말도 많이 쓰이니까요. 자, 그럼 동의어 몇 가지 한번 정리해 봅니다. 자, fabulous, 전설적이다 하면은 이 단어 빠질 수가 없겠죠. 참 많이 쓰는 단어죠, 이것도. 자, 이 단어가 제일 먼저 들어와야 되겠죠. legendary예요. 전설적인. 그렇죠? legendary. legend의 형용사 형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엄청나다, 무시무시하다 이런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Tremendous. Tremendous. 이건 fear의 개념이에요. trem이라, 어, trem이라는 어근 자체도. 그래서 막 무서울 정도로 엄청나다 이런 느낌을 지니는 그런 형용사가 되는데요. Tremendous. 자, 그리고 immense. M E N S, measure의 개념이에요. 낫의 개념. 도저히 측정이 안 된다는 개념이에요. 어원적으로 immense. 그래서 원래는 거대하다는 개념이 엄청나다 이런 의미로도 사용이 되고 있는 그런 어휘가 됩니다. 자, 같은 개념의 단어입니다. 그렇죠. Enormous. 그렇죠. Enormous. 도저히 기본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수준을 이미 넘어서 버린다는 개념이 enormous예요. 자, 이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런 것들 다 타이틀로 강의됩니다. 어원적인 개념은 가능하면 여기서는 카트를 합니다. 자, 그리고 그렇죠. Marvelous예요. Marvelous. 그렇죠? Marvel 하면 wonder잖아요. Wonder. 놀라움, 경이로움. 그렇죠? Marvelous. 아주 놀라운 이런 뜻이에요. 믿어지지 않는. 자, 그리고 재밌는 단어 하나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Colossal. 자, colossal이라고 하는 이 단어도 거대한의 개념이 아주 엄청난의 개념으로 가는 거거든요. 자, 이것은 자, colossus라고 하는 이 단어의 설명을 하면은 이해가 될 거예요. 자, colossus라고 하는 이것은 예전에요. 자, 로데스 섬이라고 하는 곳에 거대한 청동상이 있었는데 그 청동이 아폴로상이었습니다. 로데스 섬이라고 하는 곳에 거대한 청동 아폴로상이 있었는데 그 거대한 청동 아폴로상이 Colossus라고 했어요. 그것의 이름을 Colossus. 그래서 거기에서 유래된 그런 형용사로서 colossal이라고 하는 그런 형용사를 만들어내게 된 것이고 그것이 이제 그래서 거대하다는 의미가 되지만 엄청나다는 말로도 그래서 사용이 되는 거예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믿어지지 않는 이런 말이 colossal이 된 거예요. 그렇죠? 좀 어렵지만은 이 얘기와 더불어서 기억해 두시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믿어지지 않는다는 말 두 개 정도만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 단어 빠질 수 없겠죠? Unbelievable. 그렇죠? Unbelievable. 내지는 이 단어 빠질 수는 없겠죠. Incredible. 그렇죠? Incredible 참 많이 써요. Unbelievable이 더 좋아요? Incredible이 더 좋아요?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어감상, 느낌상 unbelievable보다는 발음도 편하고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Incredible. 그렇죠? 저는 이 단어를 즐겨 쓰는 편이에요. 오히려 unbelievable보다는 incredible. 그렇죠? 자, 그래서 fable의 파생어는 중요하고 fabulous 의미 잘 정리해 두세요. 동의어와 더불어서. 자, 이 정도면 정리된 것 같네요. 자, fable에 관한 얘기 마칩니다.